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제가 설명하는 다음 두 명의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모발이식 수술을 하고 더 만족도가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고요. 자, 첫 번째 사람은요, 이쪽이 완전히 대머리예요. 머리 위쪽이 앞쪽부터 정수리까지 하나도 없고요. 하나도 없으시고 뒷머리랑 옆머리는 아주 너무 굵고 튼튼해서 이렇게 불룩하신 정도, 이런 분. 이게 1번이고, 2번은 머리카락이 전반적으로 좀 가느세요. 좀 가는데 이쪽은 이제 머리카락이 여기도 가늘어져 있는데 본인이 갖고 있던 거에, 본인이 갖고 있는 모발의 한 70%에서 80% 정도 이상은 남아있는 상태고 전반적으로 모발이 가느신 분. 이게 2번입니다. 어떤 분이 더 효과가 좋을까요? 네, 정답은요, 1번입니다. 1번. 1번인데 모발이식 수술이 잘 되시는 분들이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요, 저희가 모낭을 채취를 해서 이렇게 옮겨 심게 되는데, 모낭을 채취하는 부위와 그다음에 모낭을 심는 부위, 이 심는 부위에 이 모발의 차이가 크면 클수록, 그러니까 이쪽 모낭을 주는 공여부의 모발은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이쪽 모발을 받는 수혜부의 모발은 아주 나쁘고, 이 차이가 크면 클수록 수술 결과가 드라마틱해진다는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렇잖아요. 이게 차이가 많이 나면 많이 날수록 어떤 좀 드라마틱한 효과가 날 것 같지 않습니까? 실제적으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요, 정수리 쪽이 좀 가늘어져 있는데 뒷머리도 시원치 않고 뒷머리랑 여기랑 둘 다 비슷하게 빠져 있고, 이러면 수술을 해도 큰 효과를 보기가 어렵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여성형 탈모 환자들입니다. 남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이쪽 정수리 쪽 앞쪽은 엄청나게 많이 빠져도 뒷머리랑 옆머리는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이 여성형 탈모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빠지지가 않아요. 이 정수리도 가늘어지는데 뒷머리도 보면은 같이 가늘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해서 아주 드라마틱하게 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 모발이식 센터의 beforeafter 사진들을 봐도 여자들 사진은 찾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를 아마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많은 환자분들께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야, 저 노블라인의 beforeafter total view를 보아하니, 야, 저렇게 완전히 반짝반짝 하신 분들도 저렇게 많이 좋아졌는데, 나는 모발이 한 7, 80%나 남아 있으니까 이거 수술하고 나면 완전히 막 정상보다 더 많아지고 막 엄청 좋아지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막상 저희 병원 오시면은 제가 수술을 하셔도 도움이 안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너무 속상해 하셔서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아요. 우선 어떤 그 모발이식에 대한 현실적인 기대치를 좀 갖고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를 좀 보신 분들께서는 혹시 모발이식 센터를 가시더라도 이게 내가 머리가 좀 남아 있다고 해서 더 좋은 결과를 항상 보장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병원에 가보시길 바랍니다.